다음 참가팀을 모셔볼까 합니다. 이번 참가팀은 부산에서 오셨습니다. 부산 온천 노래교실 어서 오십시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 온천 노래교실 강사 박수경.
박계재 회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박계재 회원님께서는 노래를 하신 지 한 얼마나 되셨습니까?
삼십 년 넘습니다.
삼십 년이 넘으셨다고요?
아, 예, 저는 그냥 노래라는 게 예, 이런 이런 무대는 서본 적이 사실 처음이고요.
그러면 처음이시고.
예, 어릴 때부터 노래를 늘 이렇게 꿈꾸고 기타를 치면서 이렇게 버스킹도 좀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와, 제가 듣기로는 창원과 김해를 오고 가시면서 뭐 연습도 많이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예, 저는 그 기타를 치다 보니까 트로트를 잘 몰라서 그래서 우리 선생님한테 가서 트로트를 좀 배워보려고 예, 그렇게 등록을 하고 좀 쭉 다녔었죠.
음, 트로트를 잘 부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어, 많이 듣고 많이 불러보는 게 좋은데 진짜 오늘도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네.
저, 여기 계신 회원님은 다 강사님인 줄 알았어요. 사실은 다른 분들이.
아,
<laughs> 그래서 보시기에도 좀 멋있게 생기셨죠. 그 통기타 밴드도 하시고 사실은 사업을 해서 이제 어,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조금 우울하셨어요. 그래서 뭐 트로트를 배우러 오자마자 또 코로나가 터져서 많이 못 배웠는데 어, 사실은 이렇게 끼가 있고 저희 강사도 마찬가지지만 저희 회원들 분도 마찬가지고 노래교실 오는 것 자체가 사실은 노래 부르고 신나게 하려고 하는데 그걸 못하니까 막 우울감이 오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제가 여기를 가자 권해드렸더니 너무너무 그냥 어, 선생님 저 가, 감사합니다 하고 단번에 오케이 해주셔서, 그리고 요즘에 너무 행복해 하셔서 어, 권한 제가 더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어우, 누가 보면 두 분이 부부신 줄 알겠습니다. 자, 오늘 어떤 노래로 결승전을 향한 티켓을 거머쥐시겠습니까? 어떤 노래입니까?
패티김 조영남의 우리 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부산 온천 노래교실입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박수경 강사님, 박계재 회원님, 요즘 코로나십구로 회원들이 많이들 힘들어하는데 열심히 하셔서 좋은 결과로 우리 회원님들에게 활력소가 되었으면 합니다.
내가 빗속을 걷고 싶다면 당신은 소나기 되었고
당신이 걷고 싶다면 나는 눈보라 되었네.
내가 해변을 걷고 싶다면 당신은 수평선 되었고,
당신이 별들을 보고 싶다면 나는 밤하늘 되었네.
지금 우리
지금 우리
가진 것도 없는 연,
연인,
지금 우리
지금 우리
아무것도 없는 연인,
아무것도 없는 연인,
그러나 한 가지 우리에겐 사랑이 있어.
소나기 같은 사랑, 눈보라 같은 사랑.
내가 해변을 걷고 싶다면 당신은 수평선 되었고,
당신이 별들을 보고 싶다면 나는 밤하늘 되었네.
지금 우리
지금 우리
가진 것도 없는 연,
연인,
지금 우리
지금 우리
아무것도 없는 연인,
아무것도 없는 연인,
그러나 한 가지 우리에겐 사랑이 있어.
수평선 같은 사랑, 밤하늘 같은 사랑.
그러나 한 가지
우리에겐 사랑이 있어. 소나기 같은 사랑, 눈보라 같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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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랑. 사랑.